자, 오늘은 저희 핏분의 상큼이와 요가 요정님과 함께 레벨 3 타바타 운동을 해볼 건데, 저희 지금 소영씨 같은 경우에 손목이 지금 불편하고 안 좋은 관계로 스쿼트로 대처를 할 겁니다.
요가 요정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스쿼트만 총 4분 동안 20초, 10초, 20초, 10초의 운동으로 들어갈 거고, 저희는 이제 앞전에 했던 동작들을 그대로 8세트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동현씨 같은 경우에는 의자를 이용해서 스쿼트를 할 거고, 저는 그냥 바닥에서 스쿼트 그대로 진행할 거고, 소영씨는 오로지 스쿼트만 할 겁니다. 자, 준비됐죠? 손목 다 풀렸고, 자, 이제 시작합니다.
네, 됐어요. 네.
첫 번째 동작 버피 테스트 인아웃입니다. 다리 벌렸다가 모으는 동작. 너무 넓게 벌리지 마세요. 옆에 벌리니까.
네.
자, 가보겠습니다.
아, 이 소리 너무 싫어.
4, 3, 2, 1.
자, 노이로제 걸릴까 보다. 갈게요. 그렇죠. 하나. 조금 더 빨리 할까요? 스쿼트. 둘, 셋. 자, 엉덩이 조금만 더 낮추고. 그렇죠. 당겨올 때까지 엉덩이는 계속 낮은 자세 유지.
4, 3, 2, 1.
오케이, 됐어요. 자, 두 번째 동작 마운틴 클라이머 레벨 3. 자, 호흡 크게 하고
4, 3, 2, 1.
한쪽 무릎 당긴 상태에서 갑니다. 빠르게. 아니요, 점프해야죠. 아, 저를 보세요. 저를. 빠르게요. 그렇죠. 그걸 빠르게 하라고요. 엉덩이 낮추고
이거 안 되는데.
빠르게 하세요. 빠르게.
<laughs> 안 돼.
무릎 계속 가슴 쪽으로 쭉쭉 당겨 올리세요.
4, 3, 2, 1.
오케이. 자, 스쿼트입니다.
4, 3, 2, 1.
의자 뒤에 엉덩이 살짝 앉을 때까지. 자, 갈게요. 그렇죠. 조금 빠르게 할까요? 자, 그렇죠. 일어나면서는 차렷 자세 자연스럽게 돌아오고요.
4, 3, 2, 1.
자, 마지막 플랭크. 잘하고 있죠, 열심히.
아, 잘하고 있어요.
몇 개 했어요, 총?
4, 3, 2, 1.
총 개수. 자, 일단은 왼쪽 다리만 들어주세요. 왼쪽 다리 들고 있으세요, 계속.
네.
20초예요.
이거 20초 한다고요?
네. 버티세요. 배힘 주고. 그렇죠. 골반 틀어지지 않게끔, 허리 꺾이지 않게끔 배힘 주시고요.
4, 3, 2, 1.
오케이. 자, 다시 이제 처음 동작으로.
아.
자, 몇 개 했어요?
4, 3,
20초에 한 10개씩 해요.
10개?
2, 1.
80개밖에 안 되네. 자, 버피 갑니다.
아, 이거
자, 하나. 벌써 다리 힘 풀리면 안 돼요. 둘, 레벨 3인 만큼 동작이 조금씩 이제 난이도가 올라갔죠.
2,
자, 10초 쉬고 마운틴 클라이머예요. 빠르게, 최대한 빠른 속도로.
4, 2, 1,
다리 조금만 더 넓게 벌리고요. 자, 갑니다. 중심은 앞쪽으로 살짝 밀어준다는 느낌 가져주고요.
양말 벗겨져.
배 힘으로 계속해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쭉 당겨주겠습니다.
20초
3,
그렇지. 자, 스쿼트 빨리 의자 세팅하고요.
4, 2,
별로 안 힘들어 보인다.
힘들어요.
아, 참. 하나, 좀 빠르게 가볼까요? 그렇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충분히 하네요.
어머야. 아, 힘들어.
하나,
아니에요.
2,
둘, 오케이.
아, 힘들어.
자, 마지막 플랭크. 이번엔 오른발 들 거예요. 오른발. 네, 자, 준비.
3, 2,
자, 갑니다. 엉덩이 힘 딱 주고요. 다리 최대한 무릎 뻗은 상태에서 복부의 긴장 유지. 아, 무릎 들어야죠.
들었어요, 들었어요.
요령 키우지 마, 요령. 다시 합니다. 그러면 <laughs> 처음부터. 자, 5초 남았어요. 무릎 뻗고 조금만 더 버텨.
1.
오케이, 잘했어요. 자, 수고했습니다. 오늘도 4분
잠시만요.
제대로 안 했어요.
아, 했어요.
자, 오늘도 이렇게 해서 총 8세트 4분이라는 운동이 끝났습니다. 자, 몇몇 분들이 질문을 해주시는데 레벨 2에서 어느 정도가 되면 레벨 3로 넘어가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해요. 근데 조금 더 내가 체력을 더 키우고 싶다, 아니면 내가 더 살을 더 빼고 싶다 라는 욕심이 있다면 총 우리가 8세트를 했는데 12세트를 해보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해서 점차적으로 운동하는 시간을 늘려가면 훨씬 더 레벨 3로 레벨 4로 레벨업을 하는 것보다는 운동 효과가 더 있어요. 단 레벨업을 할 때는 항상 정확한 자세와 정확한 동작으로 운동이 되었을 때를 가정해야 됩니다. 대충 이상한 자세로 막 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4분을 버텼다고 해서 와, 난 이제 레벨업 해야 되겠어 가 아니라 정확한 자세로, 아까 제가 그 전에 영상에서 설명했듯이 주의해야 될 점부터 시작해서 자세를 정확하게 다 집어줬어요. 그것들만 딱딱 지켜주면 정확한 자세로 운동을 할 수 있으니까 그거는 명심해 주셔야 돼요.
자, 지금 운동을 일절 안 해봤거나 운동을 오래 쉬었거나 체력이 약하고 근력이 없는 분들이 처음부터 따라오기만 하면 되는 프로그램으로 구성하고 있으니 레벨 1부터 저희와 같이 차츰차츰 살도 빼고 체력도 올리고 부상 없는 다이어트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하루에 4분만 투자해주세요. 운동할 시간이 없다는 핑계는 그만되고요. 핏분 영상은 핏분 유튜브, 네이버TV, 카카오TV, 페이스북에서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영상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핏분의 이상훈 트레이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근데 땀이 안 나긴 안 났어요.
아, 봐봐.
근데 나 진짜 열심히 했는데.
<laughs> 제대로 안 했다니까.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진짜 열심히 했다니까.
한 번 더. 한 번 더. 빨리 한 번.
아니, 아니, 진짜 열심히 했다.
플랭크만 시켜볼까요? 플랭크만. 자, 플랭크 한번 해봅시다.
아, 열심히 했어요. 아니, 열심히 했어요.
해봐요. 한 동작.
제대로 된 자세를 한번 해봅시다.
한 동작만.
플랭크, 플랭크.
뭘? 플랭크야 뭐. 아이고야.
플랭크쯤이야 뭐, 맞죠? 그렇죠. 한 다리 올리고 이제 우리 한 다리 들고 있었어요.
1, 2, 3, 4, 5,
그렇죠. 20초 살려주세요. 무릎 뻗고, 무릎 뻗어주세요. 무릎 뻗어주세요.
뻗어 있어요.
6, 7, 8, 9, 10, 10, 10,
뻗고 더 올리세요. 조금만 더 올리세요. 그렇죠. 버티는 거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10, 10.
<laughs>
힘드니까 봐봐요.